시월 십구일 내 응답을 경청하라. 나는 네 울부짖음을 절대 무시하지 않노라. 하나님이 네 울부짖음을 듣지 않는 일은 결코 있을 수 없느니라. 다만 네가 하나님의 응답을 듣지 못할 뿐이라. 기계의 부속품들이 서로 맞물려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작동하는 것처럼 인간의 부르짖음과 하나님의 응답도 그러하니라. 그러나 너는 하나님의 응답이 영원 속에서 네 부르짖음을 기다리고 있음을 알지 못하는구나. 단지 네가 주목하지 않고 경청하지 않아 하나님의 응답을 알아차리지도 도움을 받지도 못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구나. 네 부르짖음을 하나님께서 들을 수도 있고 듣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구나. 하나님이 네 울부짖음을 듣지 않는 일은 결코 없으니 내 응답을 경청하라.